안녕하세요. 백세인생 건강통통입니다. 요즘 건강에 좋다면 무엇이든지 다 시도하려고 하고 있죠. 그런데 우리가 하는 습관 중에 지금까지 좋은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나쁜 습관이 있다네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건강 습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자 합니다. 아직까지 저희 채널의 구독자가 아니시라면 지금 바로 붉은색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고요. 좋아요와 알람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러시아 철학자 표도르 도스토옙스키가 한 말 중에 습관이란 인간으로 하여금 그 어떤 일도 할 수 있게 만들어준다, 이런 말 들어보셨죠? 또 흔히들 3살 버릇 8가지 간다, 이런 속담도 들어보셨을 텐데요. 이처럼 습관이라 하는 것은 한번 몸에 배이면 쉽게 고치기가 매우 어려운 것 같다고 할 수 있죠. 거기에다가 좋다고 믿고 살았던 습관 중에 알고 보면 나쁜 습관들도 많다고 하는데요. 좋은 습관이라고 오해하기 쉬운 습관 중에 알고 보면 나쁜 습관이 있는데 같이 한번 알아보실까요? 먼저 식사 직후에 양치하는 겁니다. 식사를 하자마자 양치질을 하는 것은 사실 좋지 않다고 합니다. 최소한 30분에서 1시간 정도 기다리는 것이 좋다고 하는데요. 그 이유는 침이 입안에 있는 산을 중화시킬 시간을 줘야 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잇몸 머리의 표면을 덮고 상아질을 보호하는 유백색의 반투명하고 단단한 물질인 에나멜질을 약화시킬 수 있다고 하네요. 두 번째로 매일 헬스장 가서 웨이트 트레이닝 하기입니다. 우리 몸의 근육은 운동하는 사이사이에 회복할 시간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랜 시간 운동을 하거나 매일매일 하게 되면 근육이 회복할 겨를이 없어 몸에 무리가 갈 수 있다고 하네요. 웨이팅의 이상적인 횟수는 일주일에 3, 4회 정도로 하니 쉴 때는 확실히 쉬는 게 좋을 것 같다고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아침 일찍 운동하는 거랍니다. 보통 사람들은 아침 일찍 일어나 운동을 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하는데 사실 이른 아침 우리의 몸은 매우 민감한 상태라서 세균과 바이러스 저항에 준비가 안 되어 있어 야외에서 하는 격한 운동은 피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아침에는 실내에서 가벼운 스트레칭 정도를 해주는 것이 가장 좋다고 하네요. 또 매일매일 샤워하는 겁니다. 매일 샤워를 하지 않는다고 말하면 주위에서 지저분하다는 소리를 들을 수는 있겠죠. 하지만 우리의 피부에서는 스스로 바디 오일을 발산하고 있다고 합니다. 매일 뜨거운 물과 바디 샴푸 제품으로 이것을 씻어내면 오히려 피부를 손상시킬 수 있다고 하네요.
매일매일 샤워하기보다는 하루 이틀 정도는 건너뛰고 뜨거운 물보다는 미지근한 물로 샤워하는 것이 피부 건강에 더 좋을 수 있죠. 다음 다섯 번째로 속이 더부룩할 때 탄산음료를 마시는 겁니다. 소화가 잘 안되고 속이 더부룩할 때 콜라나 사이다 같은 탄산음료를 마시면 답답하던 속이 조금 뚫리는 느낌은 들게 되죠. 그래서 식후에 탄산음료를 자주 찾게 되는데요. 하지만 이것은 진짜로 소화가 되는 것이 아니라 단지 뱃속에 차있던 가스가 나와서 편안해지는 느낌이 드는 것뿐이라고 합니다. 오히려 습관적으로 탄산음료를 자주 마시게 되면 소화 기능에 장애가 될 수 있으니 자제하는 것이 좋다고 하네요. 다음 여섯 번째로 술 마신 다음 날 맵고 짠 음식으로 해장하는 거랍니다. 술을 마신 다음 날은 얼큰하고 맵고 짠 음식을 찾게 되는데요. 매운 음식을 먹으면서 땀을 빼면 속이 가라앉고 정신이 맑아지는 것 같기 때문이죠. 하지만 술 마신 다음에 맵고 짠 음식을 먹게 되면 위점막에 자극을 주게 되며 위장에 무리를 주게 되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다고 합니다. 숙취 해소를 위해서는 콩나물국이나 북어국 같이 해독작용을 도와주는 아미노산이 풍부한 음식을 권장한답니다. 다음 마지막으로 빈속에 우유 마시는 겁니다. 아침 식사로 간단하게 요즘 우유 한 잔만 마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사실 빈속에 우유는 그다지 좋은 습관이 아니라고 합니다. 우유 속의 단백질과 칼슘이 위산 분비를 촉진해서 위벽을 손상시킬 수 있다고 하네요. 아침이나 공복에 우유를 마실 때는 섬유소가 풍부한 견과류나 빵, 시리얼 등과 같이 먹는 게 좋다고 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하는 평소 습관 중에 좋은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나쁜 습관이었다는 7가지 습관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무엇이든지 정확히 알고 행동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겠죠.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도 꼭 부탁합니다.